네, 안녕하세요. 부엉이세차의 부엉입니다. 초보자분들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마프라에서 나온 마초세트! 이것만 있으면 한겨울에도 손쉽게 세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여러분들 뭐 세차용품 이런 이것저것 알아보시고 하나하나 구매하시고 배송비는 배송비대로 들고 되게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구성품도 다 봤는데 이거 하나만 딱 있으면 실내, 실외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모셔온 차량은요, 미니 컨트리맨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식, 지금 출고된 지 진짜 얼마 안 된 차량이에요. 뭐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시죠. Go go go! 네, 우선 신차다 보니까 유리막 코팅이 돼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러네.
네. 어, 뭐 유리막 코팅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이게 차량이 출고할 때 딜러분들이 이런 거 서비스로 해주는 게 있는데, 어 이거는 유리막 코팅을 아주 제대로 해놨습니다. 너무 잘해놨네요. 자, 휠앤타이어 클리너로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거품이 나와서 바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냥 막 뿌려도 되는 거예요.
네, 막 뿌리면 됩니다. 친절하게 또 이 브러쉬까지. 그리고 하실 때 여기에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해서, 와, 갈변 바로 나와. 현대도 갈변이 바로 나와. 그리고 중요한 거, 바퀴가 네 개잖아요. 네 개를 빨리빨리 하실 수 있다면 빨리 하시고 물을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지속성이 오래 가기는 하지만 또 다른 거 뭐 버킷 세차까지 막 하고 그러시면 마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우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고압수를 뿌려서 빠르게 제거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 카샴푸는 엄청 꾸덕해요. 고농축이에요. 고농축 보이시나요? 우와, 거의, 거의 꿀인데요.
물엿인가요?
이 정도면 잘 나오지도 않아요. 이야, 얼마나 고농축이면, 예, 좋은 거죠.
좋은 건가? 음.
조금만 해도 되는. 카샴푸를 넣으면 거품이 생기면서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 거품도 좋은 거품이긴 한데 얘보다 좀 더 고운 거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에 고압수를 쏴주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고운 거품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양털 패드를 넣어가지고, 예, 양털 패드예요.
양털이에요?
어, 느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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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릭감 장난 아니다.
어. 기스 절대 안 나겠네.
역시 매니악 카샴푸. 근데 지금 진짜 힘 다 빼고 팔 힘으로만 하는데도 와, 이 슬릭감이 장난 아니에요. 이게 카샴푸도 카샴푸인데 패드도 너무 좋다. 와, 예, 상관없습니다.
너 옷에 다 붙고 있어요. 어.
와, 예, 헐렁헐렁한 거 입으실 때 조심하세요.
상관없는데 초보자분들은 묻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실 때, 이런 데 하실 때 이렇게 다 닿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프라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위에 쪽은 오염도가 밑에 쪽보다는 덜해요. 위에는 한 반 정도 하시고 한번 헹궈주시면 되는데, 밑에 쪽은 조금만 가고 바로 헹궈주셔야 돼요. 아니면 여기에 있던 먼지들이 더 많기 때문에 기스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걸로 바퀴 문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금방 더러워지고 오래 사용 못해요. 그리고 세차하실 때 중요한 게 어, 힘 조절과 체력입니다. 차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근데 체력이 안 되면 중간에 포기하면 그게 더 더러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까지만 딱 하시면서 조금씩 늘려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막 세차하실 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두세 배 시간이 더 들고 체력도 두세 배 더 듭니다. 그냥 한 번 왔다 갔다 하면 똑같이 딱 잘 닦이는데, 물론 조금 더 잘 닦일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거나 이거나 똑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내리시면 금방 도장면을 쭉쭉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훨씬 낫네, 훨씬 낫네.
네. 이게
한번 충전하면 차 한 대는 하잖아.
네, 그쵸 그쵸. 네, 에어건으로 불어주고 나서 유리부터 닦아주시면 됩니다. 마초 세트에 함께 있는 타올로 유리부터 쫙, 쭉, 쭉. 뭐 이렇게들 많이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힘을 줘서 미는 거 아니면 저는 엄청나게 뭐 스크래치가 생긴다거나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이런 데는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유리는 이렇게 뿌려주시고 닦으셔도 되고,
그럼 타월에 뿌리는 게 좋지 않을까? 옆에 다 튀기잖아.
예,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막 옆에 튀기는 게 싫으시면 이렇게 뿌리시고 닦으셔도 됩니다. 세차 다 하고 나갔는데 새똥이 묻었어. 그러면 다시 세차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큐디를 뿌려주신 다음에 닦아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냄새도, 냄새도 되게 좋네요. 체리향? 마프라는 진짜 냄새까지 좋아. 타올에 뿌리신 다음에 닦아주시고 다른 면으로 한번 훔쳐주시면 됩니다. 타이어 광택제를 바를 건데요. 이게 제가 지금까지 써본 광택제 중에 작업성은 얘가 최고예요. 얼마나 쉽냐면 끝! 이렇게 뿌려주시기만 하시면 끝납니다. 오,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다 되나봐. 이야, 대박이다.
음, 이쁘다.
이쁘다. 이거 알아서 닫아주나? <laughs> 그건 안 되죠.
첫 삼백육십 도 회전?
<laughs> 아, 안 되죠. 예. 어, 이것도 되게 좋아요. 느낌 봐. 폴리맥스. 이게 찌든 때 진짜 잘 벗겨줍니다. 와, 이렇게 하니까 진짜 편하다. 진짜 이렇게 하고. 세트에 함께 있는 핑크색 타월도 이쁘네요. 좋아요. 이 불빛이 어디서 나오는 거죠? 오, 여기서, 여기서 나오다 보다, 여기.
안쪽에서.
어, 거품 나는 거 보이시나요?
음,
어, 이렇게. 야, 이거 좋다. 초보자분들이 딱 이거 세트 하나만 사용하시면, 예, 너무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사용하기 좋네요. 편하네.
저는 브러쉬보다 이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번 세정제를 하셨으면 닦아주셔야 됩니다. 이 광이 난다고 좋아하시면 안 돼요. 이런 데가 그 많이 닿기 때문에, 네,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면 닦아주면 됩니다. 시트도 이렇게, 네, 시트하고 플라스틱가 다예요.
시트도 그걸로 닦는 거예요? 가죽 세정제가 있잖아요. 아, 다야. 역시 그 초보 라인이 가성비가 좋네.
네. 네, 그냥 이걸로 다 하시면 돼요, 여러분. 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써보니까 꼭 초보자분들이 아니어도 <laughs> 이런 것까지 다 하나하나 챙겨주는 마프라에서 나온 마초세트. 세차를 하고 싶은데 뭐부터 사야 되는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마초세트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실내 실외 깔끔하게 한 번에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엉이세차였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